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22년도 1회 과년도 기출문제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우리 위험물 증기 비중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기 비중은 우리 29분의 분자량으로 구하는 거죠. 이산화탄소는 우리 분자식 CS2라고 생겼고, 우리 탄소는 원자량이 12고 황은 32잖아요. 32 곱하기 2를 해준 상태로 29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산화프로필렌은 CH3C, HO, CH2로 생겼고요. 분자량 구해보자 라고 한다면 탄소가 3개가 있고, 그 다음에 수소가 6개죠. 6개 있고요. 그 다음에 산소가 하나 있네요. 그리고 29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벤젠은 우리 C6H6라고 쓰고요. 이 친구는 탄소가 6개에 수소가 6개 있다. 그리고 29로 나눠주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우리 계산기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계산기에 넣어주면 앞에와 같이 정답 나타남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탱크 저장소에 다음과 같은 위험물을 각각 탱크에 저장하고자 합니다. 두 탱크 사이에 최소 거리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탱크 저장소예요. 지하 탱크 저장소다라고 한다면 보통 두 개의 탱크가 인접해 있을 때 1m 정도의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근데 예외로 용량의 합계가 100배가 안 돼요. 100배 이하이다라고 한다면 반이나 깎아줍니다. 너 그 정도까지 크게 용량 저장할 거 아니니까 그렇게까지 많은 거리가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반 깎아준 0.5m를 해줄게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각 지정수량을 먼저 봐야 되는데 경유 지정수량 1000리터가 되는 거고요. 휘발유는 200리터가 되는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볼게요. 1000으로 나눠줍니다. 1000으로 나눠주자라고 한다면 20이고 200으로 나눠줘 보겠습니다. 그러면 40이죠. 그래서 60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경유 1000으로 나눠줍시다. 그러면 8개가 나오고요. 다시 200으로 나눠주자라고 한다면 100이 되겠죠. 그래서 108배가 되겠습니다. 경유 다시 1000으로 나누면 20이고요. 휘발유 200으로 나누자라고 한다면 100이 나오죠. 그래서 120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각각 0.5m, 1m, 1m의 정답을 가지게 되는데요. 정답을 잠깐 보기 전에 법령을 잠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탱크 저장소는 보통 탱크가 2개 이상 인접해 있다라고 한다면 1m 거리를 두는데, 근데 용량 그렇게 크게 저장할 거 아니다, 100배 이하다라고 한다면 우리 상호간의 간격을 많이 줄여줘요. 반이나 줄여줘서 0.5m로 할 수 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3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보기가 이렇게 있어요. 금수성과 자연발화성 특징을 함께 가지는 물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금수성과 자연발화성 물질이 있는 건 삼류 위험물 보자라는 거죠. 삼류 위험물 먼저 골라보도록 할게요. 황린, 그 다음에 나이트로글리세린 아니고 칼륨 있고, 트라이나이트로페놀은 우리 오류 위험물이죠. 수소와 나트륨 있습니다. 나머지는 우리 오류, 5류, 4류가 되겠죠. 여기서 황린은 자연발화성만 가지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가 없고, 칼륨과 수소와 나트륨은 금수성도 가지고 자연발화성 물질도 가지기 때문에 성질도 약간 가지기 때문에 정답은 두 개의 칼륨과 수소와 나트륨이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과 닿으면 둘 다 수소가 생성이 돼서 폭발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죠. 물이랑 닿을 수 없습니다. 4번입니다. 삼류 위험물 중 위험등급이 1등급인 품명 5가지 모두 다 적어보자 라는 겁니다. 삼류 위험물에서 위험등급 1등급 가지려고 한다면 지정수량 10kg인 우리 10알칼리나 이렇게 외웠었죠. 그리고 20kg인 황린까지 같이 봤었습니다. 황린 잠깐 밑에다가 쓸게요. 알칼리나는 우리 뭐의 약자였습니까? 알킬, 알루미늄, 그 다음에 칼륨, 알킬, 리튬, 나트륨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 알킬, 알루미늄, 칼륨, 알킬, 리튬, 나트륨, 황린이다 라고 해서 총 5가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주요 취급소에 설치할 수 있는 탱크의 최대 용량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암기법 이용해서 어렵지 않게 봤었어요. 어떻게 외웠었나요? 우리 고고라고 외웠었고, 고고라고 외웠었고, 보일러만 정비점검이 이렇게 외웠었죠. 특례는 우리 6만 리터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정주유 설비나 고정급유 설비 같은 경우에는 고고오라고 외웠으니까 5만 리터, 보일러 만이잖아요. 만 리터, 정비점검 2니까 2000 리터이다 라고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암기법 이용해서 풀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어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6번입니다. 우리 연소 반응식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틸알코올이다 라고 한다면 에틸에다가 알코올 붙이고 연소했기 때문에 C랑 H랑 O 있으면 나올 수 있는 거 이산화탄소랑 물 있죠. 메틸알코올은 CH3OH로 보시면 되고요. 산소랑 반응했으니까 합쳐지면 CO2H2O다라고 해서 이산화탄소랑 물 나옴을 볼 수 있습니다. 개수 맞춰주자라고 한다면 우리 앞에와 같이 나타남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7번입니다. 우리 다음 위험물에 대해서 유별과 지정수량을 알맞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륨입니다. 칼륨 제3류 위험물이죠. 10 알칼리나에 있던 친구입니다. 그래서 지정수량 10kg. 다이아조화합물, 나이트로 화합물입니다. 다이아조 화합물, 나이트로 화합물은 둘 다 5류 위험물이고 지정수량 100kg를 가지게 됩니다. 질산 6류 위험물이고요. 6류는 300kg 하나밖에 없죠. 질산 염류는 1류 위험물인데 우리 아염가무에 대해서 50, 그 다음에 부질아에서 300kg, 그리고 과다다라고 해서 1000kg의 지정수량을 가진다는 걸 같이 봤습니다. 1류 위험물에 한해서요. 근데 여기서 우리 질산 염류는 여기에 해당되는 친구이잖아요. 그래서 300kg의 지정수량을 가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앞에와 같음을 어렵지 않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8번입니다. 5개 탱크 저장소에 설치한 방유제에 대해서 아래 물음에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유제 면적은 우리 필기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8만 미터가 돼야 되겠죠. 제1석유류 15만 미터 저장 시 저장할 수 있는 최대 탱크 수입니다. 기본적으로 10개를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10개. 예외가 항상 있고요. 방유제 내 저장 탱크 개수를 제한하지 아니어도 되는 인화점 기준입니다. 인화점이 우리 200도 이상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인화점을 200도까지 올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안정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인화점이 200도 이상이다라고 한다면 굳이 탱크의 개수를 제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령을 잠깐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방유제 내 면적은 우리 정답 1번에서 봤던 것처럼 8만 미터 제곱 이하로 해야 된다라는 거고, 단독으로도 문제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꼭 외워주셔야 합니다. 방유제 내에 설치하는 5개 저장 탱크의 수는 기본적으로 10개인데 만약에 어떤 두 가지 특정한 기준에 의해서는 20개까지 저장할 수가 있어요. 어떤 기준이냐? 첫 번째, 방유제 내에 설치하는 우리 요게 저장 탱크 용량이 20만 리터 이하이거나, 두 번째, 우리 위험물의 인화점이 70도부터 200도 미만인 때에는 20개까지 늘려서 저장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인화점이 200도 이상이다라고 한다면 인화점을 200도까지 올리기 굉장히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안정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 인화점 200도 이상의 위험물 저장할 때는 개수 제한을 굳이 두지 않는다라고, 그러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수 제한 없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첫 번째 면적에 대한 거 하나 봤고요. 두 번째, 우리 기본적으로 10개인데 20개가 될 수 있는 기준 두 가지에 대해서 봤고, 세 번째 개수 제한 없는 거에 대해서 같이 봤습니다. 이 세 가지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앞에와 같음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9번입니다. 우리 사료위험물인 아세트알데하이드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세트알데하이드 어떻게 생겼나요? CH3, CHO라고 생겼죠. 압력 탱크 외에 저장할 경우에 저장 온도라고 했습니다. 압력 탱크 외다. 그리고 압력 탱크이다 라고 두 가지 나눠서 볼 수가 있죠. 하나는 아세트알데하이드, 하나 산화프로필렌, 하나는 다이에틸에터 등이 있습니다. 압력탱크 외일 때는 우리 I로라고 외웠잖아요. 그래서 I로 15도 이하가 되고 나머지는 30도 이하가 됩니다. 압력탱크일 때는 모두 다 40도 이하가 됨을 볼 수가 있고, 우리 궁금한 것은 압력탱크 외일 때 아세트알데하이드에 대해서 저장 온도는 15도 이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연소 범위가 4.1부터 57일 때 위험도를 구하자라고 했습니다. 위험도 어떻게 구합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고 작은 걸로 나눠주면 되겠다라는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 계산기 이용하셔서 꼭 풀어주셔야 합니다. 아세트알데하이드가 공기 중에서 산화했을 때 생성되는 물질의 명칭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CH3CHO 요 친구이고 산화했으니까 산소랑 만났습니다. 그러면 CH3COOH라고 하는 우리 아세트산이 생기게 된다. 초산이라고도 하는 아세트산이 생기기도 한다라는 거고요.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반응식을 아시는 게 아니라 우리 산화했을 때 아세트산 생긴다는 거 너무 중요해서 꼭 외워주셔야 합니다. 혹은 우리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나오는데 산화했을 때 우리 아세트산이 나오는 물질은 어떤 겁니까? 라고도 물어보기 때문에 그때는 아세트알데하이드입니다. 라고 골라주실 수 있으셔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잠깐 지우고 정답을 확인해보자 라고 한다면 앞에와 같이 나타나 있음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압력 탱크 외이냐 압력 탱크냐에 따라서 우리 각각의 아세트알데하이드, 산화프로필렌, 다이에틸 에터 등은 어떠한 온도의 기준을 가지는지도 시험 문제 너무 잘 나와서 꼭 알아두시면 됩니다. 10번입니다. 우리 이동탱크 저장소에 의해서 위험물 운송 시 준수해야 되는 사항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적어보도록 할게요. 위험물 운송자는 장거리 뛸 때 고속국도에 있어서는 340km 이상, 그 밖에 도로에서는 200km 이상을 말합니다. 운송할 때 두 명의 운전자로 하는데 아래의 사항에 대해서는 두 명까지는 꼭 안 해도 된다라는 얘기죠. 첫 번째, 운송 책임자를 동승시킵니다. 운송 책임자를 동승시킨다라고 한다면 항상 관리 감독해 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두 명의 운전자를 두지 않아도 되는 거고요. 운송하는 위험물이 그렇게까지 위험한 위험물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제2류 위험물, 제3류 위험물 중 칼슘이나 알킬 알루미늄 탄화물과 이런 것만 함유한 것에 한하거나 혹은 4류 중에서는 특수인화물을 제외합니다. 요것도 시험 문제 단독으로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특수인화물 제외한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운송 도중에 우리 이건 필기에서 많이 나왔는데 2시간 이내마다 20분 이상씩 휴식하는 경우에는 충분한 휴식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졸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꼭 2명 이상의 운전자를 두지 않아도 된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11번입니다. 분자량이 78이고 인화점이 마이너스 11도다라는 것에서 이미 우리 어떤 위험물인지 알 수가 있죠. 벤젠이라고 하는 위험물이죠. 이 위험물에 대해서 아래 물음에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물 명칭은 벤젠이 됩니다. 구조식은 이 친구는 방향족 탄화물이잖아요. 방향족 탄화물 그려주면 되고요. 벤젠은 제4류 위험물이지 않습니까? 4류 위험물은 우리 휘발유나 경유와 같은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기름이라고 생각하면은 우리 이해하기 편하다고 했습니다. 벤젠은 기름이에요. 우리 벤젠이 돌아다니다가 우리 위험물 제조소나 취급소나 저장소 같은 데 흘렀어요. 흘러서 우리 위험하지 않도록 집유 설비에 모이는데 기름이기 때문에 우리 분리가 된단 말입니다. 우리 유분층이 분리가 돼서 유분리 장치를 따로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유분리 장치. 기름이기 때문에 유분리 장치를 설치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12번입니다. 우리 동식물류를 아이오딘 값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건성류 있습니다. 건성류, 두 번째 반건성류, 세 번째 불건성류까지 해서 세 가지 볼 수가 있고요. 건성류다라고 한다면 우리 아이오딘 값이 130 이상입니다. 반건성류는 100 초과 130 이하 미만이 되고요. 불건성류는 100 이하가 됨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해당하는 범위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130 이상이고 이하면은 여기가 겹치잖아요. 이상 이하가 만나기 때문에 이상이 하나 들어가면은 무조건 다른 하나는 미만으로 해서 범위가 겹치지 않아야 합니다. 13번입니다. 분말 소화약제 분해 반응식 적어보겠습니다. 잘 나오는 거죠. 이 친구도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하는 부분이고요. 1종은 탄산수소 나트륨입니다. 이 친구 분해한다라고 한다면 탄산, 나트륨과 우리 이산화탄소와 물 나온다라는 거고 계수는 앞에 2만 써주면 되죠. 2종은 무엇입니까? 탄산수소, 칼륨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칼륨의 수소가 2로 바뀐다라고 같이 외웠었고 이산화탄소랑 물이 공통적으로 나왔죠. 계수는 앞에 2만 써주면 됐었습니다. 3종은 우리 NH4, H2, PO4라고 하는 제1인산 암모늄이고 분해하면 NH3, HPO3에다가 물까지 나오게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앞에와 같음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얘는 우리 필기에서부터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작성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14번입니다. 2류 위험물 중 마그네슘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알맞은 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네슘의 위험물 기준이다라고 한다면 우리 지름 2mm 이상의 막대 모양은 제외하고요. 지름 2mm 미만의 마그네슘이 우리 위험물에 해당이 됩니다. 2mm보다 작아야지 마그네슘 위험물 기준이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2류 위험물이죠. 이 친구는 2류 위험물이고요. 2류 위험물은 1등급은 없고 2등급과 3등급밖에 없는데 2등급인 친구들은 황화인, 적린, 황인 친구들이고 나머지는 3등급을 가지죠. 그래서 3등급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염산과 반응하자라고 한다면 우리 MgCl2에다가 염화 마그네슘에다가 수소가 붙고요. 마찬가지로 물이랑 반응하자라고 한다면 MgOH2인 수산화 마그네슘과 수소가 생성이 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수 맞춰주자라고 한다면 우리 앞에와 같이 계수 맞춰져 있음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15번입니다. 우리 다음 보기에서 혼재 가능한 위험물을 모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재 가능이다라고 한다면 우리 1, 2, 3, 4, 5, 6, 4다라고 해서 가로로 혼재가 가능했었죠. 그래서 2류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 4류랑 5류 위험물 혼재 가능하고, 3류 위험물 같은 경우에는 4류 위험물, 4류 위험물은 2류랑 3류랑 5류 위험물이 혼재 가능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아래와 같이 제 몇 류 위험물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16번입니다. 우리 인화점이 21도 이상 70도 미만이면서 수용성인 물질을 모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화점이 21도 미만이에요 라고 한다면 제1석유류가 되죠. 그리고 인화점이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21도부터 70도 사이다라고 한다면 제2석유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궁금한 거는 뭡니까? 제2석유류에 대해서인데 제2석유류 중 수용성인 물질만 모두 골라보자라는 거죠. 수용성인 물질이고 제2석유류는 아세트산과 포름산이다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17번입니다. 우리 다음 지정수량에 해당하는 5개 저장소의 보유공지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헷갈리실 만한 건 제조소에 대한 건데요. 제조소에 대해서 보유공지는 우리 10배 초과일 때 5m 이상, 그리고 10배 이하일 때 3m 이상의 보유공지를 가짐을 같이 볼 수가 있었고요. 우리 지금 보는 건 5개 저장소이잖아요. 5개 저장소는 10배 이하, 10배부터 20배, 20배부터 50배, 50배부터 200배, 200배 초과다라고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3, 5, 9, 12, 15m의 보유공지를 가지게 되는데요. 10배 이하다라고 했으니까 우리 3m, 20배 초과 50배 이하다라고 했으니까 우리 9m의 보유공지를 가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까지 잘 붙여서 주시면 돼요. 18번입니다. 우리 보기 위험물이 반응할 때 발생하는 유독가스의 명칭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린입니다. 황린 P4라고 쓰죠. 산소랑 만나면 P2O5라고 하는 오산화인이 생성됨을 볼 수가 있고요. 황린이랑 우리 수산화 칼륨입니다.
그러면 포스핀에 KH2PO2라고 하는 물질, 그 다음에 인화칼슘 이고요. 그 다음에 물이랑 반응한다라고 했으니까 CaOH3인 수산화 칼슘과 PH3인 포스핀 가스가 발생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세트산입니다. CH3COOH이고요. 연소했고 C랑 H랑 O밖에 없으니까 나올 만한 건 이산화탄소랑 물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과산화바륨입니다. BaO2. 물이랑 만나겠습니다. 그러면 BaOH2인 과산화 수산화 바륨과 산소가 생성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가스에 대해서 보자라는 거고, 일단 기체에 대해서 보면은 오산화인 포스핀, 그리고 포스핀, 그리고 이산화탄소, 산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산화탄소랑 산소랑 오산화에는 유해가스가 아니어서 이 세 가지는 빼고 나머지 포스핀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19번입니다. 우리 과산화물인 제1류위험물에 대해서 물음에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꽃 반응 시 보라색을 나타냅니다. 보라색 나타내면 칼륨이고요. 노란색도 자주 나오는데 노란색 나타내면 나트륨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분자량이 39이고요. 인화점이 마이너스 11도인 노른 경금속입니다. 이 친구는 과산화 칼륨이다 라는 친구이고, 물이랑 반응한다라고 한다면 수산화 칼륨과 산소를 발생하면서 우리 폭발의 위험이 있다라는 거 같이 봤었죠. 과산화 칼륨과 우리 이산화탄소와 만난다라고 한다면 탄화칼륨과 산소가 생성이 되고요. 옥내 저장소의 바닥 면적이다라고 한다면 우리 1류, 2류 빼고 3류, 4류, 5류, 6류 중에서 1류 같은 경우에는 10아연가무인 친구들이 우리 바닥 면적 1000, 글씨가 너무 못생겼네요. 1000 미터 제곱을 가지고 그 외에는 2000 미터 제곱을 가진다라는 걸 봤었죠. 그런데 우리 1류 위험물에서 10아연가무인 친구들에 해당이 되잖아요. 어디에요? 무기과산화물이니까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이건 과염소산 염류입니다. 무기과산화물이기 때문에 1000m 제곱을 가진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반응식 썼던 거 계수까지 잘 맞히면 앞에와 같이 나타나 있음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20번입니다. 우리 다음 옥외 저장 탱크에 대해서 물으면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높이가 있는 친구예요. 높이가 있는 친구는 어떻게 구했습니까? 파이 r 제곱 L로 곱했고 공간 용적 있으면 1- 공간 용적까지 같이 곱해줬었죠. 그러면 우리 식에 맞춰서 넣으면 파이 곱하기 R은 반지름인데 10의 제곱이라고 했고, 높이는 우리 지붕까지, 지붕 밑까지가 높이로 치죠. 지붕 꼭대기까지가 아니라 지붕 밑까지를 높이로 쳐서 8m이고 공간 용적이 10%라고 했으니까 10%는 100분의 10이잖아요. 이거는 0.1이어서 1-0.1로 놓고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식 작성하시고 계산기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기술검토 받아야 되냐라는 거는 기술검토는 언제 받아요? 시공하기 전에 법령으로 알맞게 잘 지어지냐라는 걸 검사하는 건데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죠. 완공 검사는 시공하고 나서 법령에 맞게 너 잘 지어졌니? 라고 검사하는 거니까 당연히 검사 맡아야 되는 거고요. 정기 검사는 정기 점검하는 거죠. 정기 점검을 하는 거다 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받아야 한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술 검토는 시공 전에, 완공 검사는 시공하고 나서, 정기 검사는 말 그대로 정기 점검에 대한 거다라는 거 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문제 풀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름이 조금 어려웠지 알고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친구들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 모두 문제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